종잣돈이 과연 얼마까지 모아야 되냐 그런 의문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이 되게 중요한데요. 그렇게 되면 종잣돈을 만들기 전까지는
그럼 지금까지 또 투자를 또 많이 하시면서 많은 경험을 하셨을 텐데 어떨 때 가장 힘들었는지.
어, 제가 경매에 이제 투자를 할 때, 어, 그때 하락장이다 보니까, 어, 신혼부부에서 현장에 와서 깎는 거예요. 또 오백만 원 깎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경매를 받아서 매도를 하는 상황에서.
시, 매도를 하는데, 예.
음.
그때 당시가 제가, 어, 투병 중이었습니다.
음. 아, 몸이 안 좋으셨어요?
갑상선암에 걸려서
아.
아.
투자를 하는 중간에 갑상선암 수술을 하고, 갑상선암 수술은 방사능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몸 안에 있는 갑상선들을 다 배출을 하면서 치료를 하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소금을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소금을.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그걸 하는데 제가 그때 끝, 끝날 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예민했구나.
예민하고 정신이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그렇게 하고 어느 정도 조율을 해서 이제 다 하고 나서 등기를 넘기고 이렇게 이제 고속도로를 타고 오는데 그때 제가 물을 안 가져온 거예요. 오로지 먹을 수 있는 게 물밖에 없고 다른 거 먹으면 소금이 들어간 거 자체를 먹으면 안 되거든요.
음. 어.
음.
아이씨를 나가서 편의점을 찾아서 물을 찾아 나가는데
왜냐면 몸도 안 좋은 상황이었기
맞아요.
막 그런 중간중간에 울었던 시기도 많아요.
때문에 더.
강제 집행하면서 막 짐 빼는데 눈물 흘리면서 김밥 먹고 놀이터에서 이제 빼는 거 봐야 되니까 눈물 막 흘리면서 그러면서 나의 눈물의 가치는 일억이다, 일억이다.
음.
나를 울리게 한 집은 당연히 나를 기쁘게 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막 되뇌이면서 어, 그렇게 이제 처음에 투자를 했을 때 못 모르고 투자했기 때문에 누구에게 상담할 수도 없었고
어.
음.
저에게는 멘토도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누구한테 상의할 수도 없었고 내 자신에게 계속 되뇌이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가장 힘들었던 시기라고 하니까 그때가 제일 떠오르고, 그렇지만 중간중간에 울었던 시기도 있었어요.
음. 음.
<laughs> 이게 그렇게 이제 투자를 하다가 지금은 돈을 번다기보다는 부동산 자체가 너무 좋고 재미있고, 아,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이런 기쁨이 저에게 주는 것 같습니다.
아유. 음. 그리고 멘토 분이 안 계셨는데 지금은 이제 정지영님께서 많은 분들의 멘토가
음.
음,
아, 네,
되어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감사하죠.
어떤 마음으로 멘토링을 해주시고 계신가요?
원래 이제 우리나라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잖아요.
그렇죠.
음.
그런데 왜 이렇게 청약에 당첨되고 내 집 마련하면 기쁜지.
오, 내가 아니어도.
음.
내가 아니어도 그 기쁨을 같이 누린다는 거죠. 너가 이 집을 장만하고 내 집 청약에 당첨됐을 때 얼마나 기쁠지 너무 아는 거예요. 만나면 막 울기도 하고 막 그 가정이 이제 보이니까 어 그래서 이제 정말 그런 분들을 보면은 제가 이런 것들을 하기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강의나 책을 하는 이유는 좀 더 나의 그 지식을 조금 정돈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말하면서 연구하면서 더 발전을 하거든요.
음, 음, 다 아니까.
그리고 정확한 정보를 줘야 되고, 그리고 제가 일, 이 년 전이나 삼, 사 년 전후에 있던 복귀를 많이 합니다. 제 강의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 보면 내가 잘못 말한 분명히 있습니다.
음.
잘못 말한 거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보완하면서 어, 좀 더 그 부동산 인사이트를 넓히고 있습니다.
표정이나 인상이 너무 이렇게 밝고 그
음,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긍정 에너지가 막 이렇게 넘치시니까 정말 고생 없이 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어, 맞아.
아닙니다.
잘하셨나 보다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웃음 뒤에는, 그 미소 뒤에는 어, 그걸 이루기까지 상당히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그러면서 그 멘토가 없다는 그 어려움을 누구보다 다 아시니까 그래서 오히려 내가 멘토가 되기를 더 자처해서 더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좋은 영향을 끼치고 계시지 않나라는
음, 맞아요. 더 좋은 멘토가. 어. 음.
<laughs> 감사.
생각이 드네요. 네.
어, 이렇게 포장해 주니까 너무
아,
<laughs>
감사합니다.
전문입니다. <laughs> 근데 지금 보면 또 청약의 또 신으로 불리울 정도로 되게 경력이 많으신데 지금 현재 이십 대인 분들 같은 경우는 기간이 너무 안 되니까 가점이 낮고, 또 삼공사공 세대분들
<laughs> 네.
음.
같은 경우는 자녀 수가 일단 두 명 이상이 되지 않으면 가점 자체가 얼마 안 나오니까 그럼 이런 분들한테는 청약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그렇죠. 음. 종잣돈의 개념을 먼저 설명을 할게요.
음.
종잣돈이 과연 얼마까지 모아야 되냐 그런 의문이 있잖아요. 종잣돈은 저는 이제 분양가의 십 퍼센트 계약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오억에 이제 분양을 하거나 최근에 오억, 육억에만 오천이나 육천 정도 필요한 거죠.
음.
그렇게 되면 종잣돈을 만들기 전까지는 사실 저는 청약을 집중하는 게 더 낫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청약에서 추첨제라는 제도가 있거든요. 조정대상 지역 안에서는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 같은 경우는 이십오 퍼센트의 추첨제가 있습니다. 거기에 해당되는 곳들은 최근에 파주 운정 신도시, 그래서 분양을 해가지고 뭐 이십 점대로 당첨된 사례도 있고요. 그러니까 추첨제로 하는 거죠. 안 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래서 그 종잣돈이 모일 때까지는 계속해서 청약을 도전해 보는 게 낫죠. 그러면 이제 종잣돈 정도 만들어졌다면 조금 변수가 생기는 거죠. 거죠.
선택권이 좀 늘어나는 거죠.
네, 많아지는 거죠.
음.
그런데 그동안 청약했던 게 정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서울 모초에 거기가 지금 신축이 되고 구축이 되는 거잖아요. 그 경험은 제가 이천일 년도에 결혼을 할 당시에 제가 모델하우스는 모델하우스는 다 다녀봤어요.
음.
음.
그때 당시에 선택을 하지 못했습니다. 피 주고 사라고 해도 좀 떨리고 막, 근데 저는 그게 시간 허비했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죠. 사실 하지도 못했고. 그런데 놀랍게도 제 첫 낙찰지가 바로 죽전지구였습니다.
오.
아.
왜 그러냐면 저는 보지도 않고 다 알죠. 그러니까 모델하우스에 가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이 되게 중요한데요. 청약은 그런 경험을 쌓기가 너무나 좋아요.
음.
우리 부동산 들어갈 때 가슴 떨리잖아요. 근데 모델하우스는 막 커피도 주고 휴지도 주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맞아요. 음.
그런데 나, 내가 조금 당첨 가능성이 있는 곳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번 십일월 달에 조금 바뀐 법이요. 싱글들에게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확대가 됐죠.
예.
음.
네.
그래서 그 생애 최초 특별 공급 같은 경우에는 추첨제예요. 복불복이니까 넣느냐 안 넣느냐가 틀린 거죠. 그런데 대부분 이제 청약에 당첨이 안 된다라고 생각해서 오시는데, 그래서 제가 어, 그 전에 청약하신 거 뭐예요? 그러면 하나도 안 넣었어.
음.
안 넣고 안 된다고 생각해.
음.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복권을 사지도 않고 복권 당첨되길 바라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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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것처럼.
그 말이 맞는 거죠. 그러니까 어, 한번 도전해보고, 그리고 주변에 이 분양가가 적정한지 한번 살펴보는 거죠. 그 분양가가 프리미엄이 얼마 붙었는지 한번 고민해 본 적이 있는지, 어,
음.
음.
거기가 싸다 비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분양가를 내가 넣어봤기 때문에 당연히 알고요. 나중에 가봤더니 거기가 원래 삼억에 분양했는데 사억이 됐대. 왜 여기는 이렇게 사억이 됐을까? 이런 것들도 고민하면서 어, 그 부동산 시세에 대한 고민에부터 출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청약 준비를 하는 게 공부가 되는 것 같네요. 이 분양가가 얼마인지, 여기 입지는 어떤지, 이것도 비교 평가를 하면서 여기 비싼지 싼지를 아는 게 진짜 시작이잖아요.
네. 어, 정말.
그러다가 또 누가 주변에서 당첨이 됐어.
아.
제, 제, 저, 제, 제, 내 집 마련 했던 사연.
아, 더 열받아서 공부하게 됐어.
어, 집을 샀던 사람들이 대부분 집을, 첫 집을 어떻게 샀냐 물어보면 다들 집값이 옆집이 올라서 어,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시세에 대해서 끊임없이 추적하면서 왜라는 질문을 갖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음.
지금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제 아임해피처럼 나도 이제 직장을 다니고 있긴 하지만 또 이제 경제적 자유를 누구나 꿈꾸잖아요. 좀 부동산 투자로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런 분들한테 일단은 뭐부터 해야 될지.
예전에는 공부하는 법이 없어가지고요. 어, 어떻게 공부하는지는 잘 몰랐습니다.
특히나 그러셨을 것 같아요. 처음에
음.
없어요.
시작할 때 책도 많지 않았고.
첫 경매가 수업이었고, 사실 공부하는 게 참 힘들었는데 저는 현장에서 많이 공부를 했죠.
음.
그런데 요즘 우리 인터넷 어, 이런 것들 많이 발전했잖아요. 이 유튜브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책, 부동산 기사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제일 중, 중요하고, 월부에서는 이렇게 꾸준히 하는 시스템이 있잖아요. 어, 그런 걸 보면은, 그리고 같이 하는 시스템이니까 또
아.
음.
격려하면서 가는 거. 그런데 어, 주식보다 부동산은 호흡이 길기 때문에 긴 기간 꾸준하게 하는 거, 그릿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더 지금 지쳐있지만 종잣돈 만드는데 힘들고 그렇지만 긴 롱 레이스를 같이 갈 수 있는 어, 자신만의 루틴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동료 그렇게도 중요하고, 그리고 항상 공부를 하면서 시세 체크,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호기심, 저기는 왜?
음.
여기는 왜? 이런 호기심에서 출발한다면 여러분들이 부동산에 성공 투자할 수 있을 겁니다.
또 주변에 또 어떻게 보면 부동산 투자를 성공한 사람이 있다라면
음.
어,
어우, 쫓아다니면서 좀.
너무 좋죠. 음.
음, 멘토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투, 부동산 투자자분들이 하는 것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직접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